<laughs> 자, 우리 시청자님들, 동훈이가 또 놀라운 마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장어 손질을 다 마쳤잖아요. 우리 낚시를 와가지고 형님들. 자, 이 도마 어떻게 할 거예요? 씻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도마 안 씻어요. 예. 보시면 알겠지만 도마가 좀 이렇게 왜, 왜 이렇게 번쩍번쩍 할까요? 수, 아, 그렇지. 꼬딱이 이제 전문가 다 됐네. 랩을 이제 벗겨줍니다, 이제. 깨끗해요. <laughs> 그럼 이제 또 제일 중요한 게 있죠, 형님들. 예. 일반 팩 가지고 다니시면서요. 어. 쓰레기 청소하면 되지 뭐. 어. 랩도. 어. 자, 랩 뺏겼어요, 도마에. 버리고. 어. 이것도 버리고. 어. 안녕하세요, 시청자님들, 동훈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로드는, 오늘의 로드는 서프 다이너스티 사십오, 서프 다이너스티 사십오를 쓸 거고요. 릴은 액티브캐스트 천팔십, 예, 원줄은 예, 나이론, 예, 나이트 크리스탈 이 점 오, 예, 나이론을 쓸 예정이고요. 힘사, 아, 막합사를 예, 한 이십 미터 정도 줬어요. 자, 채비는 예, 동훈이형 채비 예, 삼십 호 유동 외바늘이고요. 오늘의 미끼는 염장 청개비를 이용하도록 할게요. 염장 청개비. 어, 목줄은 예, 요거는 팔 호, 예, 터질지 모르니까 예, 팔 호 목줄로 해가지고 우리 시청자님들과 한번 오늘 밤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고기가 나왔을지 우리 시청자님들과 즐거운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아니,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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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사이즈 되는데?
왔다. 내가 원하던 거 왔다. 아, 내가 원하던 거 왔다. <laughs> 아, 저 가만히 있어봐. 아, 내가 원하던 거야. 이 번도 회수를 할게요, 형님들. 이 번, 어, 뭐야, 입질, 입질, 입질. 오케이. 이것도 사이즈 괜찮아요. 추천 일곱 분 감사합니다, 형님들. 우와, 처음이다. 뿅! 좀 좋을 수는 있어요. 막상 하면 힘듭니다. 어, 어, 왔다, 왔다, 왔다. 뭐지? 우럭 위에 빨개요? 우럭 아닌가요? 왜 우럭 빨갛지? 아, 쏨뱅이야, 이거? 아니, 동해에서 왜 쏨뱅이가 나와? 이거 저 등 찔리면 아픈 거죠, 이거? 그죠? 쏨뱅이도 입이 이리 큰가요? 열기 같기도 하고. 이 북발이 아니에요, 북발이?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방생할게요. 이거는 만지기 싫으니까 목줄 끊어가지고 방생해야 되겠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제. 아, 여기로 온다고, 형님? 예, 예, 오세요, 형님. 예. 깨끗해. 아. 존슨즈 베이비 오일.
아, 물 한 방울 없이. 그럼 이제 또 제일 중요한 게 있죠, 형님들. 예. 아, 문세님, 아, 또 처음 봤죠. 예. 동훈이 방송은요, 항상 노하우를 알려드립니다. <laughs> 그럼 이제 다 했으니까 이제, 예. 요런, 요런 거 지퍼팩 하나 가지고, 일반 팩 가지고 다니시면서요. 어. 쓰레기 청소하면 되지 뭐. 그죠? 뭐 아까 쓴 랩도 있죠. 어. 랩도. 어. 자, 랩 뺏겼어요, 도마에. 버리고, 어. 이것도 버리고, 어. 그럼 뭐 좀 이따가 최고죠. 자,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